안녕하십니까. 일대일 맞춤 영어 교육 플랫폼 윈플랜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윈플랜 강사교육 세 번째 시간이고요. 윈플랜을 실제로 수업하시는 학원들에서 윈플랜을 가지고 수업 시수를 어떻게 잡으실 수 있는지, 총 수업 차시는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고, 학생들 입장에서 네, 수업 진행, 학습 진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학생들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수업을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는 선생님들은 어, 이 영상을 통해서 수업이 어떻, 어, 수업 시수를 어떻게 잡으실 수 있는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첫 번째 먼저 소개해드릴 내용은 자, 윈플랜의 수업 시수입니다. 자, 윈플랜의 수업 시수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음, 윈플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가장 학원들이 음, 가장 많이 쓰는 수업 시수를 제가 언급드리는 거고요. 보통 주 삼 회 수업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 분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물론 주 사 회 수업을 진행하시거나 혹은 주 오 회 수업하는 학원들도 있습니다. 어, 주 사 회 수업이나 주 오 회 수업들은 진도가 어떻게 나가면 되는지에 대한 것들은 제가 수업 예시에 대해서 제가 별도로 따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거는 어, 윈플랜에서 권장하는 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업 시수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자, 주 삼 회 수업 기준 육십 분 수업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한다. 이렇게 했을 경우 총 팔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러면 한 권에 주 삼 회 팔 주 과정이니까, 그쵸, 총 이십사 회, 즉 이십사 차시를 기준으로 해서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음, 원활하게 수업이 진행되구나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단계별로 교재 실제 수업이 어떻게 나뉘어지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닉스부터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자, 파닉스 같은 경우에는 한 단원에, 그 한 권에, 죄송합니다. 한 권에 총 네 개의 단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닛 일, 유닛 이, 유닛 삼, 유닛 사 이렇게 네 가지, 네 개로 단원이 나뉘어져 있고요. 교재는 한 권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는데 총 이십일 차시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네, 총 이십사 차시가 아니라 이십일 차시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실제 학생들 학습 페이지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윈플랜 홈페이지에 실제 학생들이 사용하는 페이지입니다. 지금 화면인데, 스타트를 눌러서 보시게 되면 학습 자체가 자, 일 차시부터 이십일 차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한 권을 가지고 이십일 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러면 이십일 차시를 가지고 수업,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자, 일 차시부터 오 차시까지가 한 단원입니다. 지금 한 단원을 보시게 되면 자, 일 차시와 이 차시는 파닉스 수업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네, 파닉스 수업이 진행되는 거고, 삼 차시에서는 노래를 배우고요. 사 차시에서는 추가적인 storybook 학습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시, 이 차시에는 파닉스를, 삼 차시에는 파닉스에 있는 내용을 복습하고 리뷰하는, 아, 노래를 배워보는 그런 학습을, 사 차시에서는 스토리 학습을 진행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 오 차시에서는 한 단원에 대한 복습과 함께 단원 테스트를 보고 이 테스트에 대한 풀이 영상을 같이 보면서 마무리하는 게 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이제 육 차시부터 십 차시까지는 동일한 구성의 이 단원, 십일 차시부터 십오 차시까지가 삼 단원, 그 다음에 십육 차시부터 이십 차시까지가 사 단원을 학습을 하는 거고요. 이십일 차시는 파이널 리뷰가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보통 이십일 차시에서 학습이 끝나는 게 아니라 하, 한 단원이 끝날 때마다 복습을 하루 정도 하는 거를 저희가 권장을 합니다. 주 삼 회 수업을 기준으로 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자, 삼 차시까지가 일 주차죠. 그러니까 일 주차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주에는 파닉스 수업과 노래를 배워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주차에는 스토리와 테스트를 보도록 되어져 있는데, 보통 이 주에 걸치면 아이들이 일 차시, 이 차시 내용이 기억이 가물가물하거나 여기에 있는 내용이 완벽하게 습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들에 따라서. 그래서 마지막 육 차시는 네, 여섯 번째 날에는 이 육 차시 수업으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디요? 플러스 알파라고 해서 일 차시, 이 차시에 원어민 선생님 강의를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내용을 복습하고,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관리할 때 check up이라는 시트가 별도로 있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어요. 혹시 일 차시, 이 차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기억이 나실 텐데, 관리하는 그런 시트들이 있습니다. 이 시트들을 다시 확인하고 내용을 정리하면서 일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는 날로 잡아주시면 되시고, 그러면 일 단원 복습, 이 단원 복습, 삼 단원 복습, 그리고 마지막 여기 파이널 복습은 final, final review는 따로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십일 차시에 플러스 삼 차시를 더해서 한 권을 가지고 총 이십사 차시를 진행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네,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starter부터 advanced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자, starter부터 advanced는 네 개의 단원이 있는 게 아니라 얘들은 총 세 개의 단원이 있습니다. 단원 개수가 달라요. 총 세 개의 레슨이 있고요. 그래서 일 차시부터 육 차시까지가 한 단원입니다. 한 단원이고요. 칠 차시부터 십이 차시까지가 두 번째 단원, 그 다음에 십삼 차시부터 십팔 차시까지가 세 번째 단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차시의 final review와 함께 이십 차시에는 final test를 보고 그 테스트 풀이 영상까지 정리하고 전체적인 내용을 마무리하는 학습. 그래서 총 이십 차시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잠깐 보여드리면, 자, 실제 intermediate 단계의 학습을 보시게 되면 총 이십 차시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 차시부터 육 차시까지가 한 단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칠 차시부터 십이 차시가, 십삼 차시부터 십팔 차시가 이 단원, 그 다음에 여기가 삼 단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final review, final test 이렇게 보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이십 차시로 되어져 있고요. 보통 starter부터 advanced 과정은 이 교재 섹션별로 학습이 달라집니다. 보통 일 차시가 뭐 단어 학습이라든가 주요 key sentence를 학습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이 차시가 보통 대화문, speaking 학습, 삼 차시가 reading 학습, 사 차시가 writing 혹은 문법 학습 진행이 되는 거고 오 차시가 weekly test, 마지막 육 차시에서 내용을 정리하고 리뷰하는 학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이렇게 이십 차시까지 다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starter부터 advanced는 이십일 차시부터 이십사 차시까지 어, 교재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고 가는 시간을 갖습니다. 보통 어, 이십일 차시에 뭐 레슨 일을 레슨을 하나씩 복습하는 과정을 가져가고요. 마지막에 최종 복습, 최종 리뷰를 진행을 하는데, 자, 여기 있는 복습은 보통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보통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원어민 선생님 강의를 듣기도 하고요. 자, 원어민 선생님 강의를 듣기도 하고, 그 다음에 check up이라는 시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쵸? Check up이라는 worksheet를 가지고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grammar worksheet라고 해서 grammar 리뷰를 하는 그 문법 내용들을 가지고 리뷰하는 worksheet들이 있습니다. 얘들을 가지고 하루를 네, 지금까지 배웠던 레슨 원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리뷰할 수 있는 학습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복, 이 복습을 꼭 진행을 해야 되느냐? 네, 이런 질문들을 사실 많이 받기는 합니다. 이십 차시에 학습이 다 끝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일 단원부터 삼 단원까지 하루씩 복습해보고 선생님과 함께 내용을 정리해보는 시간 있으면 수업에 대해서 좀 더 흐름이 원활하기 때문에 음, 이십 차시에서 총 복습하는 사 일을 포함해서 총 이십사 차시로 진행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복습하는 날들을 잘 활용을 하면 네, 수업에 대한 만족도도 훨씬 더 높아질 거고 아이들이 이 단원이나 수업에 대한 이해도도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이 복습하는 날을 뭐 이 차시에 꼭 이십 차시가 끝나고 진행하는 학원도 있지만 네, 이 학습 자체를 칠 차시에 여기에 진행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물론 주 사 회 수업이냐 주 오 회 수업이냐에 따라서 네, 이 뭐 복습하는 것들에 대해서 활용하는 부분들 조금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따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기본적으로 수업 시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렸고요. 실제로 학생들 입장에서 이십사 차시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하루에 육십 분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정리를 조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단 학생이 등원을 합니다. 처음에 학원에 들어오게 되면 선생님과 인사를 하겠죠. 그리고 오늘의 학습에, 오늘의 진도를 선생님이 체크를 해 보실 겁니다. 자, 오늘 얘가 몇 차시를 하는지. 자, 일 차적으로 이제 학생이 홈페이지 사이트에 들어와서 보게 되면, 자, 여기에 이게 학생 페이지거든요. 들어오게 되면 일 차시가 회색으로 되어져 있다라는 거는 일 차시가 끝났다라는 의미고요. 그러면 오늘이 뭐, 몇 차시? 이 차시 수업한 날입니다. 그쵸? 자, 이 차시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자, 선생님들께서 진도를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이 진도를 어떻게 체크해주고 학습을 체크해 주실 수 있느냐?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진도와 학습을 어떻게 체크해 줄 수 있느냐? 첫 번째로는 선생님들께 학습 자료실에서 코칭 플랜이라는 게 제공이 됩니다. 이 코칭 플랜 내용을 보시게 되면 각 차시별로 데이 원부터 데이 이십사, 이십사 차시까지 아이들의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 표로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자, 데이 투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자, 데이 투에서는 student book 강의를 한국인 선생님 강의와 원어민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들을 건데, student book 팔 페이지부터 구 페이지 내용을 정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워크북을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풀어봐야 되는데 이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 내용을 아이들이 풀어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면 마지막에 아이들이 word book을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 페이지부터 칠 페이지까지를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요 스케줄 표가 있으니까, 코칭 스케줄이 있으니까 코칭 스케줄을 기준으로 해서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자, 처음에 해야 될 부분은 자, student book 강의를 먼저 아이들이 보는 겁니다. 한국에서 있는 강의를 먼저 볼 거고, 자, 홈페이지를, 학습 페이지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 차시에 들어가서 여기에 student book 강의 먼저 볼 거예요. Student book 강의부터 먼저 시청을 할 겁니다. 자, student book 강의를 보시게 되면
High five, intermediate! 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econd class. 우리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요일과 또 요일에 어떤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자, 이렇게 강의를 처음부터 강의를 보게 될 거고요. 강의는 짧은 거는 보통 한 십이 분에서 긴 거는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니까 아이들이 student book 강의를 스스로 들어봅니다. 듣고 나면 그 다음에 아이들이 워크북을 스스로 풀어봐야 돼요. 워크북을 풀어봐야 되는데 아까 코칭 스케줄 제가 잠깐 보여드렸었죠. 네, 코칭 플랜을 보시게 되면 오늘 이 차시 워크북은 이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까지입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풀어봐야 되고 어떻게 푸느냐? 자, 아이들이 워크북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워크북을 풀어볼 거고 음원 듣는 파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원 듣는 부분들은 차시에서 나가서 교재 선택해 보시게 되면 워크북에 선택해서 이북을 자기 교재에 대한 이북을 아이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 가서 아이들이 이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까지 책에 워크북을 풀어보되 listen and number 있으면 음원 듣는 부분 오디오 트랙을
B. Listen and number. Number one.
Mom, I'm going.
자, 스스로 듣는 겁니다. 다 듣고 나면 문제를 풀어보는 거고요. 자, C, D, 그 다음에 E, F까지 음원을 듣고 문제를 풀어보는 거고, 자, 오 페이지에 있는 자, G와 H 문, 문항들은 읽고 문제를 풀어보는 거네요. 자, 시간은 보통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이들이 다 풀고 나면 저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직접 채점을 해주셔도 되고요. 네, 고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선생님이 정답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스스로 정답을 확인하는 식으로 진행하셔도 네, 원활하게 진-, 수업이 진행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워크북을 다 풀었어요. 틀린 문제가 있을 거고 워크북에 대한 풀이 강의를 한번 들어봐야겠죠. 워크북의 풀이 강의를 들어봐야 됩니다. 자, 워크북의 풀이 강의는 다시 교재로 넘, 아, 아이들이 사이트로 넘어가서 윈플랜의 이 차 시에 student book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자, 워크북 강의를 들어볼 수 있는데, 자, 워크북 강의도 지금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일이니? Look at the calendar. What day is it today? Today is Saturday. 우리 토요일, 요일을 쓸 때는 대문자로 쓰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워크북 강의까지 한번 같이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워크북 강의를 들으면서 지난 시간에 아, 아이가 앞서서 풀어봤던 그 워크북에서 풀어봤던 내용들 중에 오답이 있으면 스스로 내용들을 정리할 수 있어야 하고요. 자, 워크북 강의도 길게, 긴 거는 보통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시간이 리뷰 강의입니다. 자, 리뷰 강의라는 건 원어민 선생님 강의고요. 자, 워크북 강의를 다 듣고 나면 그 다음에 리뷰 강의를 듣는 겁니다. 자, 리뷰 강의는 원어민 선생님 수업이고, 자, 원어민 선생님 수업은 앞서서 한국인 선생님이 수업했던 student book 수업에 했던 내용이랑 이 리뷰 내용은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인 선생님은 이 수업에 대해서 이해를 시켜주는, 이해를 하기 위한 수업을 진행을 했다면, 원어민 선생님은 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뭐야, 활용하는 수업으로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자, 리뷰 강의도 잠깐 한 십 초만 skimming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Is it? It is Saturday. And is there school on Saturday? No.
자, 원어민 선생님 강의고요. 한국인 선생님이 이 대화문을 가지고 수업을 진행했던 내용들을 그대로 원어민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시는 거고, 원어민 선생님이 수업하실 때는 밑에 하단에 자, 자막으로 영어가, 영어로 어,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듣기가 조금 약하거나 백 퍼센트 다 이해가 되지 않는 학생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자막을 통해서 조금 더 이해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 나중에 이 한 단원, 그러니까 단원이 끝나고 나서 이 단원 리뷰를 할 때 이 원어민 강의를 들으면서 이 자막에서 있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reminding 시켜주는 그런 학습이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에 자막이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총 세 가지의 강의를 아이들이 듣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Student book, 워크북, 리뷰 강의야.
자, 그래서 실제로 순수 강의 시간만 한 삼십 분에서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시고, 아이들이 워크북을 스스로 풀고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되는 거고, 끝나고 나면 이제 뭘 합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가지고 복습을 해야죠. 그게 뭘로 진행이 된다? 온라인 학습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온라인 학습이라는 개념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수업 시간에 대화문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그 대화문을 가지고 이제 온라인 학습을 진행을 할 건데 총 세 가지를 할 겁니다. 자, talk와 speaking 일, speaking 이, 총 세 가지의 학습이 진행되는 거고, 자, 이 talk 학습부터 잠깐 보면,
Mom, I'm going. Where are you going? I
자, 대화문을 다시 들어보는 학습이고요. 대화문을 다 듣고 나면 이제 문장 단위로
Mom, I'm going.
문장 단위로 대화를 녹음을 하거나, 그 다음에 대화문을 보고 역할에 맞춰서 녹음을 하는 학습, 총 세 가지의 학습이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온라인 학습은 사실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녹음하는 거나 뭐 타이핑 치는 것 때문에 조금 길어질 수는 있는데 보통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마무리가 되고요. 말 그대로 수업한 내용을 가지고 복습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차 시 여기까지가 아이들이 컴퓨터 앞에서 자, student book 강의 워크북을 스스로 보고 풀어보고 채점한 다음에 워크북을 같이 내용을 정리하고 원어민 선생님을 원어민 선생님과 수업을 통해서 student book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활용해 보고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정리하고 복습을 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check up을 통해서 지금까지 오늘 수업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는 건데, 자, 이 check up이라는 개념은 뭐냐? 선생님들 이제 선생님들께 이제 check up이라는 학습이 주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check up을 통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자, 이 차 시 check up이거든요. 그 이 차 시 check up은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가지고 구문, 주요 구문들을 복습하는 거, 그 다음에 단어를 가지고 한글로 써보는 거, 그 다음에 주요 구문을 가지고 의미를 한번, 뜻을 한번 적어보는 것. 자, 여기에 있는 주요 구문들은 아까 우리 앞서서 배웠던 대화문에서 배웠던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대화문에서 배웠던 문장들의 의미를 같이 한번 적어보면서 내용들을 정리하는 겁니다. 자, 아이들은 이 check up을 한 오 분에 걸쳐서 스스로 풀어보고요. 풀고 나서 선생님께 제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check up에 있는 내용들을 보고 아이들이 부족한 부분, 틀린 부분들을 내용을 정리를 해주고, 네, 아이가 정리가 되고 나면 오늘의 학습이 끝.
이렇게 진행되는 게 학습입니다. 자, check up이라는 거를 다시 잠깐 보여드릴 건데, 자, check up에 오늘의 학습을 아이들이 오 분에 걸쳐서 세 가지의 문항들을 풀어보는 거고요. 다 풀고 나면 선생님들께는 이렇게 하단에 정답이 있기 때문에 같이 정선생님이 정답을 확인하시면서 여기 빈칸에 들어가야 될 표현들과 영어 단어의 뜻과 그 다음에 주요 구문의 의미들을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고 아이들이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주시고 내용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쵸? 자, 아이들이 처음에 등원을 해서 선생님과 진도를 확인하고 check up 마무리를 하는 이 과정까지 네, 하루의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여기까지는 아이들이 스스로 진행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오늘은 윈플랜에 대한 수업 시수와 학생들 입장에서 학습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업 시수에 대해서 선생님들께서 많이 고민들 하시는데, 어, 수업 시수는 아, 다음 편에 수업 시수에 따라서 진도를 어떻게 나눌 수 있는지 별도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어, 오늘은 어, 윈플랜이 실제로 학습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수업 시수가 어, 이렇게 나뉘어져 있구나, 이 정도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학생들 페이지를 좀 보여드리느라 어, 영상이 조금 길었던 것 같은데, 음, 가볍게 보시고 어, 편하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 쉽고 더 편하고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일 대일 맞춤 영어학습 윈플랜 교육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